히브리서 9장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나요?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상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의 일로서 보이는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계획할 때까지 맡겨둔 것임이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와 같이
아멘. 이 말씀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를 우리가 계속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송 집사님도 참석하셔서 기쁩니다. 박수 주세요. 네, 요즘 그 팬데믹이라서 모든 교회들이 다 집회를 멈추고 온라인으로 하는데 이렇게 저희는 수요 예배, 또 새벽 예배를 드리고 집에서 말씀 묵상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보내주고 있는데, 교회는 어떻게 교회가 되느냐면 세 가지 중요한 거룩한 본질을 가지고 있으면 교회다. 첫째는 말씀을 계속 선포하고 있어야 되고, 또 계속 세례를 줘서 새로운 생명들이 영적으로 자꾸 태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성찬을 통해서 거룩한 교제가 계속해서 천국에 갈 때까지 이루어지는 말씀과 세례와 성찬이 있으면 그걸 교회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히브리서는 뭐냐면은 유대인들에게 보내는 복음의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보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유대인들은 율법도 알고 구약도 압니다. 이 사람들은 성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전은 고정식 예배당이고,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는 성막이 있었어요. 그건 이동식 예배당이에요. 광야 시대에는 1년에 한 번씩 300만 명이 이사를 다녔어요. 왜냐하면 이 짐승들을 목축을 하는 유목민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풀을 다 뜯어먹고 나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짐승들을 먹여야 자기들이 또 살 수 있으니까 옮깁니다. 그러면 옮긴 곳에 이제 풀이 많으니까 또 다 뜯어먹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로 또 옮겨요. 한 몇 년에 한 번씩 돌다 보면은 이제 옛날 자리로 되돌아오면 또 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옮겼을 거라 이렇게 이제 예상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 민수기에 보면은 옮긴 동네 이름이 다 나오는데 40번으로 돼 있어요. 40군데 이름이 되어 있는 것으로 비추어 볼 때에 1년에 한 번쯤 돌았을 걸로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의 성소가 12지파인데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씩 동서남북 네 군데로 나뉘고 중앙에는 레위 지파만 살고 거기는 레위 지파가 아닌 지파가 들어오면 죽이라 그랬어요. 못 들어와요. 레위 지파만 그 안에 성막 주변에서 살고 다른 지파가 실수로 들어오면 죽여도 괜찮아요. 그렇게 성소가 굉장히 무서운 곳이었는데 이 성소가 성막으로 있다가 다윗이 너무 성전을 사모하니까 하나님이 허락을 해줍니다. 허락해 줄 때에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나는 성전이라는 게 필요 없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역대상에 잘 나옵니다. 내가 어디 너희들이 지금 건물 안에만 들어가는 신이 아니고 나는 온 세상에 충만한 하나님인데 너희가 나를 볼 수가 없고 너희들 식으로 나를 만나기를 원한다니까 성소를 만들어줬는데 이제 그거를 성전까지 만들겠다고 하니까 허락을 해주겠노라. 그래서 성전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대신 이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자가 퀄리티가 하나님이 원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있으면 성전도 온전한데 예배드리는 이 백성들의 퀄리티가 거룩하지 못하면 성전은 그냥 벽돌로 쌓은 건물에 불과하니까 내가 없애버리겠다. 그래서 성전이 없어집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무너뜨릴 때 하나님이 안 막아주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격을 굉장히 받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고 무너지는데 왜 하나님이 안 지켜주시느냐? 그랬더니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선지자가 신명기를 다시 발하는 거예요. 거기 보면 너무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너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정말 나하고 약속한 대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면 너희가 천대 만대까지 복받는 민족으로 만들어주겠지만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섬기고 우상을 더 사랑하면 너희가 쫓아낸 이 가나안의 여섯 부족과 똑같이 너희들도 다 멸망받을 거니까 절대로 그런 인생을 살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잊어버리고 멸망당하고 맙니다. 자, 그러면서 구약의 예배가 바벨론 포로로 가면서 사라집니다. 성전이 불타버리니까 성전에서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예배를 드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다 돌아와서 포로들이 아주 초라한 성전 재건에 성공합니다. 아마 10분의 1 정도 크기로 지어놨을 것 같아요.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 딱 성소와 지성소만 만들어 놓고 그냥 대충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나중에 이제 나라가 좀 발전하고 수백 년 지난 다음에 헤롯이 왕이 된 다음에 이 사람이 돈이 많으니까 자기 재력으로 지어줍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게 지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황금으로 싹 뒤덮을 정도로 그렇게 돈이 많았나 봐요. 그 헤롯 성전이 예수님이 그때 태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성전을 보니까 이거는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 지은 성전이 아니라 이 헤롯이라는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잡으려고 또 자기 편의 제사장들을 만들어내려고 정치적인 목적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안에는 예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 헐어라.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 말씀은 뭐냐면 이제 구약의 예배는 끝난 거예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언제냐면은 여호수아 시대까지. 또 잠깐 좀 믿음이 약해졌지만 다윗과 솔로몬이 예배 드릴 때까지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많은 제사장들도 두고 후손들도 뒀는데 그 후에 이스라엘이 너무나 심한 타락을 경험하고 이스라엘의 멸망이 가까이 왔던 시절에는 성전에 사람들이 너무 안 가서 성전이 다 버려진 건물처럼. 그래서 요시야라는 왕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좀 다시 renovation 좀 해라. 그랬더니 거기 갔던 이 레위 사람들이 성경을 찾아가지고 와요. 그랬더니 그걸 놓고 왕이 엉엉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백 년 동안 성전 예배를 안 드렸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뭐 했느냐? 바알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름만 이스라엘이고 내용은 완전히 이 가나안의 부족과 똑같은 문화로 바뀌어 있었던 거예요. 그럴 정도로 구약의 예배가 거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구약 예배의 핵심이 뭐냐면 여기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약의 예배, 구약의 율법, 구약의 성전이 목숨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은 그거는 말하자면 오픈 게임이에요. 이 권투 선수 할 때 세계 선수권 대회 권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날 원래 경기하는 세계 챔피언들이 탁 모여가지고 이제 경기하잖아요. 근데 경기하기 전에 그 앞에 조금 후보 선수들이나 아마추어 선수들이나 이제 막 프로에 입단한 선수들이 한두 게임을 먼저 해요. 여기 이제 오픈 게임이라고 그래요. 경기하기 전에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분위기를 좀 전환하고 관심을 끌 수 있도록. 이 히브리서의 얘기는 심플합니다. 구약에서 드렸던 예배와 성막과 율법은 오픈 게임이다. 본 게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거는. 하나님이 직접 예배를 받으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영의 예배가 드려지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만나기는 해야 되겠는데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과 만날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중보자를 중간에 놨어요. 그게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도 그룹이 많아요. 제사장이 처음에는 모세의 형인 아론이 레위 지파가 하고 엘리에셀이라는 아들이 이어갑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너무 이렇게 후손이 많으니까 그 엘리에셀의 후손 중에 사독이라는 제사장 때에 사독의 제사장만 하다가 나중에 헤롯 때 와가지고는 헤롯이 사독이고 뭐고 다 집어치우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막 시키는 바람에 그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로마에 멸망당한 후로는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제사장이라는 건 이렇게 너무 유동적이에요. 그리고 전통이라는 것도 환경에 따라서 나라가 망하거나 권력이 바뀌면 금방 없어질 전통들이에요. 그런데 그게 왜 필요했느냐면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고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가려면은 할 수 없이 이렇게 생명으로 피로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이 죄를 씻지 않고서는 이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알려주시려고 구약의 율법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1절에 보면 첫 언약에도, 이 첫 언약이 구약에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다. 이 성소라는 게 뭐냐면은 장막인데 거기에 첫 장막이 나오고 둘째 장막이 나오는데 첫 장막은 구약의 예배당이고요. 둘째 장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신약의 예배, 우리가 신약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구약의 예배를 드렸던 이 장막에는 뭐가 있느냐면은 등잔대가 있고 상과 진설병이 있어요. 이걸 성소라고 불러요. Holy place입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둘째 휘장지에 있는 성막을 지성소라고 그러는데 이걸 영어로 The Most Holy Place라고 해요. 그래서 성소가 좀 길어요. 3분의 2쯤 되고 지성소가 맨 끝에 한 3분의 1쯤 돼요. 그러니까 한 5분의 4쯤 되고 5분의 1쯤 되는 게 지성소인데 성소에는 24시간 불이 켜져 있어요. 근데 어떤 불이냐면 7 등잔에서 불이 계속 켜서 그 불은 뭐냐면 밤이고 낮이고 언제든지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장들이 일을 볼 수 있도록 이제 지금으로 말하는 형광등 같은 역할을 하는 게 7 촛대인데 그 촛대에 항상 하루에 한 번씩 기름을 부어줘야 돼요. 지금은 이렇게 전력으로 다 불이 켜지고 스위치만 올리고 내리면 되지만 그 시대는 그런 게 없으니까 좋은 기름을 짜가지고 기름 담당 제사장이 날마다 가서 기름을 따라줘야 돼요.
그럼 그게 불이 꺼지면 안 돼요. 거기에 불이 꺼지면 하나님의 성소가 어두워지면 큰 불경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맞은편에는 뭐가 있느냐면은 떡이 12덩이가 있어요. 떡. 그것도 하루에 한 번씩 새 떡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상에다가 올려놔요. 이게 뭐냐면은 떡은 누가 먹죠? 누가 먹어요? 사람이 먹어요. 이게 음식이에요. 음식을 필요로 하는 건 누구냐면 인간입니다. 근데 왜 이게 12덩이냐면은 12지파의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12지파를 만드셨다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제사장 중에는 매일 떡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이 떡이고 우리로 말하면 밥이에요. 밥. 밥을 만드는 그 떡을 먹는 거니까 12덩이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날에는 또 가져가기도 해요. 그러면 이건 그날 하루 지난 떡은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누가 먹느냐면 제사장들이 당번 맡은 사람들이 12명이 먹는 거예요. 그거를. 그리고 새로 또 갖다 놔요. 그러니까 한쪽에는 등잔대가 있고 한쪽에는 진설병, 병이라는 게 떡이라는 뜻이에요. 12덩이의 떡이 있고 그 다음에 향로가 있어요. 향은, 성소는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냄새가 나야 돼요. 악취가 나거나 지저분한 냄새가 나거나 썩은 냄새가 나면 안 돼요. 인간이 있을 수 있는 공간 중에 가장 아주 황홀할 정도로 아름다운 향기가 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눈으로는 촛불을, 맛으로는 떡을, 코로 후각으로는 향을 들여 마시도록 돼 있어요. 성소에. 그러니까 가장 맛있는 떡, 그 다음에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만들기 위해서 연구를 했을 거예요. 레위 지파들이. 그 다음에 그 등도 최고로 좋은 기름으로, 그 기름도 타면서 굉장히 좋은 향을 냈을 겁니다. 그게 성소입니다. 거기는 아무 제사장이나 다 들어가면 돼요. 그런데 지성소, the most holy place는 일단 불이 없어야 돼요. 캄캄해야 돼요. 캄캄하고 거긴 뭐가 있느냐면 법궤가 있어요. 법궤 뚜껑을 시은소라고 그러고 두 천사가 조각돼 있어요. 그걸 금으로 칠해놨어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그 법궤에 머리를 딱 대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그룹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보호자를 지키는 천사인데 날개가 6개로, 세 쌍으로 돼 6개로 돼 있어요. 사람의 모양인데 날개가 길게 있어요. 디즈니 영화에 보면 팅커벨 같이 생긴 그런 이렇게 날개가 있는데, 거기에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기도하도록 돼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막이 들어가기 전에 그 마당에는 큰 번제단이 있어서 제물을 죽여가지고 태웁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물두멍이라서 큰 이름을 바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제사장들이 손도 씻고 목욕도 하고 그러고 들어오고 물을 계속 갈아줘야 되고 여긴 장작을 계속 해야 되고 저쪽에는 짐승들을 계속 검사하고 거기 검사하다 보면 짐승들이 막 똥 싸고 그러면 또 치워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하루 종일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성소에는 왜 어둠이 있느냐면 하나님은 어둠 속에 계시니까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라는 거기 때문에 거기는 청각만 돼 있고 나머지 후각이나 시각이나 뭐 이런 거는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기서 만나는데 그 법궤 안에는 뭐가 있느냐면 뚜껑 안에 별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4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고 그 다음에 돌판 십계명이 들어있어요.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만났던 그 사건의 증거로 자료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저 지팡이나 무슨 항아리나 돌판이 무슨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 여행 갔다 오고 나면 야 여기 좋은 조약돌 하나 들고 오잖아요. 그게 이제 내가 볼 때마다 기억이 나잖아요. 다른 사람은 기억이 안 나는데 나는 그 해변에 갔다 온 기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는 물건일 뿐이에요. 그냥 그 세 개를 보관했는데 무슨 영화를 보니까 뭐 법궤가 막 굉장한 막 마술적인 힘이 있는 것처럼 막 사람들이 보물찾기라고 그러는데 이게 다 미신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직접 경험했던 그때를 기억할 수 있는 물건들을 넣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성소인데 이 모든 일을 구약시대에 열심히 했으나 결국은 구약의 예배를 가지고는 인간이 워낙 죄인이니까 이 제사 드리는 인간 자체가 죄인이니까 그런 예배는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하겠는데 끝내 거룩해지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자기 몸을 찢으셔서 짐승의 피를 이제 더 이상 흘리지 않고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의 피를 흘리셔서 이제 다 모든 것을 씻어주셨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주님을 통해서 둘째 성막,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한 예배를 드리는 시대가 열렸다. 그러므로 과거에 이제 구약, 뭐 율법, 이스라엘, 전통 이런 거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안에서 다 완성된 거예요. 구약의 모든 예언자들도 예수님이 오시면 우린 더 이상 이런 제사 드리지 않아도 된다고 이렇게 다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을 통하여 영원한 구원의 길이 열렸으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잘 믿고 더 이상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아라, 율법을 지켜라, 성전을 나와라 그렇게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으로 드리는 예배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서 유대인도 구원받고 이방인도 구원받고 온 죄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섬겨야 되겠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팬데믹의 시대를 지나서 new normal의 시대로 넘어왔어요. 과거와는 전혀 다른 비대면 비접촉 이런 어떤 새로운 환경이 형성돼서 과거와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걸 얼마나 새롭게 요즘 느낍니까? 인간이 만든 이 엄청난 과학기술 발전이 하루아침에 그 바이러스 하나로 그냥 다 그냥 무너져 버리고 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복 주시는 것을 우리가 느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어려운 시기에도 우리는 더 하나님을 간절히 믿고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가 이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더욱 열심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구원에 이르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